이제 집에 가자. 같이. 착륙 지점 확보했다. 아니, 절대 안 돼. 소미를 데리고 간다.
배신한 대가로 받은 보상은 어디다 쓸 거냐?
연락할게.
최대한 빨리 해.
왜?
너 소미한테 빚진 거 잊지 마. 잘 돌봐줘.
넌 전부 잊어버려. 소미는 잊고 살아.
일어나. 거의 다 왔어. 어쩔 수 없지. 거의 다 왔어. 응, 얼마 안 남았어. 씨발.
거기 멈춰. 움직이면 바로 쏘겠다.
명령하는 거야.
멈추지 않으면 죽어.
제발 좀 꺼져.
마지막 경고야.
알았어. 진정해. 내려놓을게.
천천히. 이제 어떻게 할 거냐?
얜 지금 죽어가고 있어.
너희 둘 다 죽으려고 발악을 했잖아. 소미가 죽으면 네 잘못이야.
왜냐면 너랑 마이어스가 포기했으니까.
거기? 발에 가봤자 어차피 죽어. 살리고 싶으면 넘겨.
마이어스가 소미를 잡으라고 했을 때 넌 거부하지 않았어.
다 들었군.
그래, 전부 다.
상황이 바뀌었어. 송버드는 나한테 맡겨. 내가 도와줄게.
지난 7년 동안 소미는 마이어스의 명령을 따른 걸 후회했어. 너도 똑같이 될 거야. 죽을 때까지 후회하게 될 거라고.
이건 이제 소미만의 문제가 아니야. 실제로 전쟁이 터질 수도 있는 문제다. 소미는 워싱턴으로 옮길 거야. 반역죄로 처벌받아 마땅해.
하, 그래. 얜 살기 위해 사람들을 짓밟았어. 날 살릴 수 없다고 했지.
보나마나 약속을 어겼겠지. 안 그래?
치료제가 한 번밖에 못 쓴대. 그걸 얘가 쓰려고 했고 난 아무것도 없었어.
알았어. 소미를 넘기면 치료제를 주겠다.
그리고 쓰는 법을 아는 리퍼닥도
유럽
난 절대 포기 안 해. 절대.
너무
이런 게 씨발.
어쩔 수 없었잖냐. 계속 꿈을 대면 네 친구도 리드 따라 저 세상 갈 거다.
괜찮을 거야. 이제 다 왔어. 넌 이제 달로 갈 거야. 전부 다 잊고 가. 나도 가끔 그런 생각해. 다 내려놓고 떠나고 싶다. 그럼 진짜 좋겠지. 어디 보자.
생명 유지 장치 가동.
진단, 기압, 산소, 주입 펌프.
기내 컴퓨터 부품 설정 진행 중.
천천히 해.
경보 시스템 메모리 확인.
한 사람 때문에 너무 많이 죽었어. 그럴 가치가 있어야 하는데.
해치 폐쇄. 내부 전원 가동. 수소 압력 이륙 기준치 도달. 자동 부팅 시퀀스 개시.
아, 진짜 가는구나.
발사 60초 전. RS-25 주 엔진 점화.
드디어 간다.
우주선 발사는 또 처음이네. 너는?
당연히 나도 처음이지.
발사 50초 전. 고체 연료 엔진 점화. 불꽃 점화기 가동.
궤도에 뭐가 있든 행복했으면 좋겠네.
자유로워졌잖아. 그럼 된 거지. 소미는 운도 좋네. 나한텐 좆도 없는 건데.
소미는 목표가 있었어. 대가를 치를 각오가 돼 있었고 그렇게 했어.
난 안 치렀다는 거야?
넌 네가 죽고 싶어서 죽은 거잖아. 영웅이 되려면 그 방법밖에 없었으니까.
하, 모르겠다. 어쩌면 다른 길을 걸을 수 있었을지도 모르지. 살아남는 건 절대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는지도 모르고. 그것도 아니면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최선의 선택을 내린 건가? 어느 쪽이든 난 그럴 각오가 부족했는지도 몰라.
너 자신한테 솔직해져 봐. 그러면 또 다른 의미에서 자유로워질 거야.
하, 한계는 남이 아니라 내가 정하는 거니까 깨 부숴라. 뭐 그런 거냐?
닥치고 구경이나 해.
제로. 발사.
해냈네. 그럼 된 거겠지.
Found out treasures are always lost. Pleasures and rage combined. I'm Watching you. Be careful with your moves tonight. I think the time is right. I think the blood is dry.
이제 어떡하지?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같은 결말은 포기해야지.
너랑 같이 지낼 시간만 늘었네.
하나 씨발.
그래도 나쁘진 않네. 정치인이랑 요원이 붙은 전쟁터에서 살아남았잖아.
대신 엄청난 거물을 적으로 만들었지. 대통령은 널 그냥 두지 않을 거야. 자기 개를 죽인 거나 마찬가지잖아. 가만히 있을 리가 없어.
또 전쟁이 일어나면 레드는 가장 먼저 죽은 시체 중에 하나가 될 뿐이야.
레이드는 자기 이상을 위해 자기만의 전쟁을 치렀어. 그런 사람은 아무도 기억해주지 않아.
이제 나만 생각하려고. 어떻게든 살아봐야지.
잘 들어. NUSA의 계획을 망치고 사이보그를 궤도에 보낸 건 좋아. 그래, 전설이 또 하나 생겼지. 근데 이젠 시간이 없어. 이대로 죽을 거야? 뭐라도 해봐야지.